원장님, 오답노트는 꼭 써야되나요?
오답노트는 쓰면 너무 좋은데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쓰는 사람 본 적 있나요?
아, 아니요.
저도 제 주변에서 몇만 명을 봤는데 오답노트를 쓰는 사람 못 봤고요. 쓰는 사람 치고 잘하는 사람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이 쓰냐면 꼼꼼하고 막 필기하기 좋아하고 이런 애들이 막 문제집을 막 오려갖고 붙이고 다시 정답 깨끗하게 쓰고 수학 점수는 50점.
음, 네. 아, <laughs> 어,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답노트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회의감이 들고요.
음,
오답노트가 아니라 반성노트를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성노트가 뭐예요?
반성노트라는 건요, 내가 문제를 푼 뒤에 이 문제 풀이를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풀 수 있을까? 또는 아, 이렇게 풀면 더 좋겠다. 이 부분에서 좀 잘못됐다.
음,
이 부분에서 좀 실수했다는 것들을 직접 교정하는 거죠. 자기가 직접 교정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해답지를 보고 또는 선생님 설명을 들은 다음에 아, 내가 이 풀이에서 이게 잘못됐구나 하고 교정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반성 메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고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직관적인 사고, 두 번째로는 논리적인 사고, 세 번째가 바로 반성적 사고입니다.
음,
직관적 사고는 2 더하기 3, 그냥 들으면 아는 거. 논리적 사고 같은 경우에도 뭐 필요합니다. 당연히 공부할 때 어떤 생각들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들이 필요하죠. 근데 수학이라는 학문은 이 논리력만 가지고서는 안 돼요. 바로 내가 했던 그 풀이를, 내가 했던 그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음,
다시 말하면 이걸 우리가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다들 메타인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도대체 메타인지를 어떻게 훈련하는 거죠? 그 방법을 잘 안 말해줘요. 수학은 그냥 자기가 푼 풀이에 자기가 직접 선생님이 돼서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직접 풀고 직접 검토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거네요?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선생님이 해줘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음, 아무 소용없다. 아,
직접 풀기도 해야 되지만, 근데 저는 푸는 거가 더 중요하다고 보지 않고요.
음, 네,
혹시 자기가 풀다가 안 풀리면 해답지 볼 수 있고요.
네네.
선생님 설명 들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그때 깨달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아, 내가 여기서 잘못했구나. 그럼 그거를 다음에는 잘못하지 않을 수 있는 거기다가 대책을 써놓는 거죠. 예를 들자면 13 곱하기 11을 소수일까요? 소수가 아닐까요? 소수라는 개념을 아는 사람들은 이거 쉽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답은 소수예요. 13도 소수이고 11도 소수이기 때문에 그 두 개를 곱한 값도 소수입니다.
음,
근데 잘 몰라갖고 어떤 애들은 13 곱하기 11을 한 뒤 143을 구한 다음에 그래서 막 해서 겨우 해서 에이 소수인가 보다 하고 찍었어. 답이 맞았어.
네.
이렇게 넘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네.
해답지를 봤더니 13도 소수, 11도 소수이므로 그것을 곱한 것도 소수이다 라고 딱 풀어져 있어.
음.
그럼 거기다 반성을 써야겠죠. 아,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선 수를 곱의 형태로 분해를 시켜야 되는구나.
음.
근데 곱으로 분해된 것을 다시 내가 전개를 했으니 잘못했구나 라고 반성 메모, 마치 일기를 쓰듯 자기의 잘못된 부분들을 정리한 거죠.
네. 음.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오답노트는 비효율적이에요. 문제를 다시 옮겨 쓰고 그리고 정답 풀이를 갖다 쓰고 그 정답 풀이가 잘 생각이 안 납니다.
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푼 풀이를 다시 한번 교정해 보는 것, 반성 메모를 쓰는 것이 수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